네, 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수익맨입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증시가 좀 하락을 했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걱정을 하실 것 같은데 이게 뭐 대세 하락으로까지 이어질 것이냐 라는 질문들이 있었는데 뭐 전혀 그런 부분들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최근에 많이 상승을 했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자금들이 순환하는 과정에서 나타나는 그런 현상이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최근에 특히 대형주들의 강세장이 나타났는데 슬슬 대형주들에서 자금이 빠지면서 중소형주 쪽으로도 자금이 흘러들어가는 모습을 포착을 했습니다. 어쩌면 우리 개인 투자자들한테는 조금 더 수익을 내기 편한 그런 장세가 다가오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중요한 기로에 서 있는 것 같아요. 이런 차별화 장세가 계속 될 것이냐 아니면 중소형주들까지로도 흘러 들어갈 것이냐. 그 포인트는 금리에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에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금리 인하를 하지 않았죠. 그렇기 때문에 대형주 위주의 수급 쏠림이 계속 이어진 것 같고, 우리나라가 만약에 금리 인하가 진행이 된다면 그러면 대형주도 대형주지만 중소형주들 또한 상승하는 흐름에 좀 편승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미국장도 현재 빅테크 중심의 차별화 장세가 이어지고 있는데, 미국에서도 12월 달에 금리 인하를 하느냐 마느냐에 따라서 빅테크 위주의 대형주 장세가 계속 이어지느냐 아니면 중소형주들까지도 그 상승의 혜택을 보느냐, 그 기로에 놓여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은 포트폴리오 전략을 잘 구성을 하셔야 될 시기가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금리의 방향성을 잘 살펴봐야 될 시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특히 12월 연준의 금리 방향성에 따라서 아마 우리나라도 큰 영향을 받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의 시장 흐름을 한번 정리해 보면서 앞으로 어떤 부분에 우리가 집중을 해야 될지 좀 방향성을 잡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미국장의 흐름을 보셨을 때 엔비디아가 아랍에미레이트 연방으로 해서 최첨단 칩을 수출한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4%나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팔란티어에서도 실적이 잘 나왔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좋은 흐름이 나왔습니다. 확실히 AI가 돈벌이가 되고 있다는 것을 기업들 실적을 통해서 증명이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아마존이나 구글, 메타 같은 그런 대형 빅테크 기업들도 AI 인프라 설비 투자를 하는 부분에 있어서 5천억 달러 이상의 투자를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아마존과 오픈 AI 같은 경우에도 또 공급 계약을 체결하면서 오픈 AI는 앞으로 1조 달러 이상의 지불 계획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시장의 모든 유동성이 다 AI로 흘러 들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미국의 제조업 PMI를 보면 8개월 연속으로 수축을 하고 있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AI와 전통 제조업 간의 괴리율이 굉장히 큰 상황이란 것이죠. 그러니까 미국도 우리나라처럼 가는 종목들만 가는 그런 장세가 연출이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미국 같은 경우에는 2년물 채권 금리가 기준 금리보다 높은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경기 침체에 대한 그런 신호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러한 상황에서 양극화를 줄이기 위해서 어떤 조치를 해야 되는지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 결국 금리 인하밖에 답이 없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금리를 한 1% 정도 화끈하게 내리는 흐름이 나타난다면 그러면 지금 대형 빅테크 위주로 쏠려 있는 그런 유동성들이 다른 제조업이나 중소형주 쪽으로 해서도 유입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장도 12월 달에 연준의 금리 방향성에 시장의 속성과 시장의 방향성이 어느 정도 결정이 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만약에 연준이 매파적인 기조로 금리를 동결을 하는 상황이 나타나게 되면 그러면 지금처럼 빅테크 위주의 가는 종목들만 가는 그런 장세가 연출이 될 것 같고요. 그런데 만약에 연준에서 금리를 내려주는 흐름이 나타나면 그러면 다양한 섹터들로 유동성이 흘러 들어가면서 넓은 강세장이 나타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기업들의 펀더멘탈도 중요하겠지만 연준 위원들의 입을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연준 위원들이 경기 침체가 나타나고 있다. 이 침체라는 단어를 많이 언급을 해야 그래야 미국 시장 같은 경우에도 넓은 강세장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다가 현재 행정부에서는 셧다운이 진행 중이죠. 그래서 데이터조차도 지금 블랙아웃이 발생했기 때문에 금리 흐름에 따라서 시장의 속성과 방향성이 이번에는 크게 결정이 되지 않을까라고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금리를 동결을 했죠, 이번에. 그러면서 대형주 강세장이 계속 이어지는 흐름이고, 이렇게 시장이 좋은데 왜 내 종목들은 움직이지 않는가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나라도 금리를 내리지 않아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나라도 화끈하게 금리가 내려가는 상황이 나타난다면 그러면 대형주뿐만 아니라 중소형주들까지도 그 유동성 혜택을 볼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정부에서 아직 금리를 내리지 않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우리 정부에서는 왜 금리를 안 내리고 있습니까? 강남의 부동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금리를 내리면 또 강남의 부동산이 또 올라갈까 봐. 그걸 핑계로 지금 금리를 내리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진정으로 친증시 정책을 펼치기 위해 저는 금리 또한 내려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주식시장을 보면 상승하는 흐름이 가파르죠. 그런데 상승하는 흐름을 보면, 상승하는 종목들의 흐름을 보면 몇 개 안 돼요. 몇 개 안 되는 종목을 억지로 끌어올려서 5,000포인트를 만들어 놓으면 뭐합니까? 많은 종목들이 넓게 상승하는 흐름이 나타나서 5,000포인트에 도달을 해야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강세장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나라도 빨리 금리를 내려서 이 유동성이 다른 중소형주들한테 퍼질 수 있도록 그렇게 조치를 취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나라 증시 흐름에 대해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SK하이닉스랑 삼성전자가 좀 많이 빠졌죠. 한 5% 정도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개인들이 코스피 쪽으로 3조 2천억 정도 순매수를 진행을 했고요. 외국인들은 2조 5천억치의 순매도를 진행을 했습니다. 최근 들어가지고 개인들 순매수로는 가장 강력한 순매수가 들어왔다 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외국인들은 코스피에서 매도를 하고 코스닥으로 이동하는 그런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코스피 시총 상위 종목들은 빠지고 코스닥 시총 상위 종목들이 상승하는 흐름이 나타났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분들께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계속 강조를 드렸던 부분입니다. 코스피와 코스닥의 괴리율 차이가 너무 많이 난다. 코스피는 전고점 돌파를 하면서 고공행진을 하고 있는데 코스닥 종목들은 전고점 돌파는 고사하고 꿈쩍도 안 하고 있다. 하지만 코스닥 종목도 결국에 전고점 돌파를 할 수밖에 없다. 왜냐? 코스피를 따라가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코스피와 코스닥의 키 맞추기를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된다. 제가 강조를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코스닥 시총 상위 2차전지나 바이오 종목 또는 시가총액이 큰 소부장 종목을 주목하셔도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어차피 지금 우리 한국 시장은 코스피 시가총액 10개, 코스닥 시가총액 10개 종목들에서만 수급이 돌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스피가 빠지면 코스닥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이 가는 것이고, 코스닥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이 빠지면 코스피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이 상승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금리 인하를 안 했기 때문에 더욱 그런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로의 수급 쏠림이 이어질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그 포인트를 여러분들이 잘 보셔야 되고, 최근에는 이 순환매 흐름이 굉장히 빠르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원래는 이 순환매 흐름이 한 달 주기로 흐르는 흐름이었다면 지금은 일주일 단위로 이 순환매가 흘러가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일주일 동안은 코스닥 시총 상위 종목들이 상승을 할 수가 있고, 또 일주일은 코스닥 시총 상위 종목들이 빠질 수도 있는 흐름이에요. 그러면 또 코스피 시총 상위 종목들에서 또 움직임이 나타나겠죠. 여러분들은 이 코스닥 시총 상위 종목들도 이제는 순환매 흐름에 포함이 되었다는 것을 확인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원전이라든지 조선이라든지 방산이라든지 이런 조방원 쪽에서 좀 하락을 했는데, 이 조방원 쪽에서 하락이 한두 번 정도 더 나오고 그러면 또다시 매수의 기회가 올 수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들이 상승하는 쪽에 집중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락하는 쪽에 집중을 하시는 것이 순환매 흐름에 엇박을 안 타는 그러한 방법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지금 시장의 방향성은 명확한데 여기서 상승하는 것만 쫓아가다가 엇박을 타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하락하는 쪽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지켜보시는 것이 중요하겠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제가 코스닥 시총 상위 종목들 강조를 드릴 때 매수를 하셔서 지금 수익을 보고 계신 분들은 좀 이제 축하드리고요. 그러면 그 다음 차례도 여러분들이 오늘부터 준비를 하신다면 그러면 시간이 흘러서 또 좋은 수익을 낼 수 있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시장이 한번 하락한 것에 대해서 앞으로 대폭락이 나오지 않느냐, 위기가 오지 않느냐, 뭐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저는 전혀 공감을 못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나라가 앞으로 굉장히 좀 발전 가능성이 무궁무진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실물 경기만 봤을 때는 당연히 우리나라 경기가 안 좋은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우리나라 주가와 실물 경기가 동떨어진 지는 굉장히 오래됐어요. 제가 봤을 때는 한 10년이 넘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물 경기 데이터로 주식시장을 평가를 하지 말고 앞으로의 기대감으로 여러분들이 주식시장을 평가를 하신다면 그러면 그 속에서 굉장히 큰 기회가 있을 것이다. 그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젠슨 황이 우리 한국에 와가지고 뭐라고 이야기를 했습니까? physical AI를 구현하는 시범적인 국가로 한번 만들어 보겠다 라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또 신도시를 봤을 때에도 신도시 중에서 가장 공들이고 가장 신경 쓰는 부분이 어디냐? 바로 시범단지입니다. 그래서 이 시범단지가 그 신도시 중에서는 가장 좋아요. 그러면 전 세계를 대상으로 했을 때 전 세계 앞으로 AI 인프라가 다 깔릴 건데 그 중에서 가장 최고봉이라고 할 수 있는 physical AI는 우리 한국이 시범적으로 시행을 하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그 physical AI를 하기 위한 조건이 어떻게 되느냐? 일단은 강력한 제조업 기반 시설이 있어야 돼요. 그런데 우리나라 제조업 기반 공장들이 많이 있죠. 우리나라는 배도 잘 만들고 철강도 만들고 반도체도 만들고 하여간 못 만드는 게 없는 나라잖아요. 그리고 최첨단 AI 소프트웨어 기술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나라에 AI 소프트웨어 하는 기업들 많잖아요. 카카오도 있고 네이버도 있고 그 외에 많은 기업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두 가지가 가장 훌륭한 조건인데 미국을 봤을 때 미국은 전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소프트웨어 파워를 가지고 있지만 제조업 부분에서 그게 부족합니다. 그래서 조건이 안 돼요. 그 다음에 유럽을 봤을 때 독일 같은 나라는 제조업 시설이 막강하지만 소프트웨어가 안 됩니다. 자, 그러면 중국을 봤을 때 중국은 소프트웨어 파워도 강하고 제조업 파워도 강합니다. 그런데 미국과 지정학적 문제가 있기 때문에 사실 미국의 자본이 중국 자본에 투자를 하는 것은 조금 어렵겠죠. 그리고 기술력이나 이런 부분들도 홀라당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엔비디아 입장에서는 조심스러운 것입니다. 그러면 중국만큼은 아니지만 우리 한국 같은 경우에는 그나마 제조업 시설과 소프트웨어 기술을 가지고 있는 나라다. 그래서 보니까 이 physical AI를 시범적으로 도입하기에 가장 최적화된 국가가 바로 한국이란 나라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AI full 공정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젠슨황이 우리 한국에다가 26만 장의 GPU를 공급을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physical AI를 한번 추진해 보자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나라가 먼저 physical AI를 구현을 해서 실현이 된다면 그러면 중국도 유럽도 미국도 전부 대부분 국가들에서 이 physical AI를 도입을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시대가 한 번 더 바뀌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AI가 나오고 나서 시대가 많이 바뀐 것을 솔직히 말씀드려가지고 체감을 할 수가 있습니까? 저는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physical AI가 정말로 실제로 도입이 된다면 그러면 우리 인류의 생활은 완전히 또 바뀔 겁니다. 완전히. 스마트폰이 나오고 인터넷이 나온 것보다 훨씬 더 많이 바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physical AI 도입을 우리나라가 시범적으로 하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나라는 굉장히 발전 가능성이 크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한국의 주가는 쉽게 하락을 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현재 우리 정부에서 친증시 정책을 펼치고 있잖아요. 과거의 정부들은 주식시장에 그렇게 크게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러면서 좋은 시절이 왔을 때도 그 상승폭이 적었고 안 좋은 상황에서는 그 흐름을 2배, 3배로 두들겨 맞았다는 것이죠. 하지만 지금은 정부에서 나서서 시장을 부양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쉽게 무너지는 흐름은 나타나지 않을 것이다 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지금 우리나라 환율을 보십시오. 거의 뭐 현재 1440원대 가려고 하고 있는데 일단 우리나라 환율이 계속적으로 가치가 떨어지면 그리고 화폐 가치가 떨어지는 거잖아요. 그렇게 되면 주식이나 금이나 부동산이나 그런 실물 자산들의 가격이 뻥튀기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주식시장은 계속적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환율이 상승하면 외국인들이 환차손 때문에 매도하는 흐름이 나타날 수 있지만 근데 지금 상황에서는 환율이 이렇게나 상승하면서 원화 가치가 하락했음에도 불구하고 외국인들이 크게 빠져나가는 흐름은 아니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화폐 가치 하락으로 우리 주식시장이 또 크게 또 상승하는 흐름이 나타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상승하는 과정에서 원웨이로 상승하진 못해요. 항상 강조드리지만 조정이 나오면서 다른 쪽으로도 자금이 가야 되고 또 다른 쪽으로 자금이 흘러가면서 이렇게 돌아가면서 물레방아 돌아가듯이 그러면서 계속 상승하는 흐름이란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살짝 조정이 나왔다고 해서 우리 구독자분들이 무서워할 필요는 전혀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히려 이런 상황에서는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유독 하락하는 주도 종목들을 매수를 해야 될 기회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오늘 저의 영상을 보면서 하락하는 쪽에 관심을 가지고 일정 구간에 들어오면 과감하게 매수를 하셔도 좋다. 그렇게 말씀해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메모리 반도체 재고가 없어가지고 이제는 고정된 가격으로 고객사들한테 납품을 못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앞으로 메모리 반도체는 삼성전자가 얼마가 됐든 정해서 판매를 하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공급자 우위에 시장이 형성이 되었다는 거예요. 공급자 우위의 시장이 형성이 되면 그러면 또 어마어마한 그런 매출을 확보를 할 수가 있겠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미국의 빅테크들은 AI 인프라에 투자를 하기 위해서 5천억 달러 이상의 돈을 쓰고 있습니다. 그 부분을 삼성전자나 하이닉스가 수혜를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은 범용 반도체 시대에서 맞춤형 반도체 시대로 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SK하이닉스의 HBM이 더 절실하게 필요한 그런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나라의 기대감은 나빠질 게 없다라고 저는 생각해요. 좋은 일들만 지금 계속 남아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너무 비관적으로 시장을 바라볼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 과거에 연연하실 거면 실물 경제 데이터를 보셔야 되고, 여러분들이 미래를 생각하신다면 앞으로 인류의 삶이 바뀔 그 미래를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굳이 지금은 과거의 데이터에 연연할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좋은 흐름 다 놓치고 결국 어어어 하다가 마지막 꼭대기에서 들어가는 상황이 나타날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제가 여러분들한테 강조를 드리는 게 투자 전략을 잡을 때 어떻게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특히나 매수 전략을 잡으실 때는 첫 번째, 반드시 분할 매수로 접근을 한다. 두 번째, 11선 또는 21선에 들어온 주도 종목들을 잡는다 라고 말씀해 드렸죠. 자, 그러면 오늘 하락을 통해서 11선 내지 21선 구간으로 진입한 그런 주도 섹터들에서 여러분들이 종목들을 한번 골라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어떤 종목들이 있는지 한번 몇 종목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조선주 쪽으로 해서 최근에 좀 하락이 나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HD 현대미포도 그렇고 HD 현대중공업도 그렇고, 그 다음에 한화오션도 그렇고, 뭐 HD 한국조선해양도 그렇고요. 이런 식으로 조선 관련된 종목들 중에서 11선까지 밀리는 종목들이 좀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좀 눈여겨보시는 것이 어떨까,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최근 들어가지고 전 세계적으로 새로운 배를 만드는 비율이 50%나 줄어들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한국의 선박들은 목표 수주를 다 초과하는 그런 흐름이거든요. 그리고 앞으로 대부분의 선박을 친환경 선박으로 바꿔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한국의 선박을 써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한국의 선박이 앞으로 더 불티나게 판매가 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HD 한국조선해양이라든지 11선 구간에 들어왔죠. 이런 11선 구간, 21선 구간, 뭐 31선 구간 이런 식으로 분할 매수를 한다면 다시금 이렇게 상승하는 흐름이 나타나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대중공업도 그래요. 현대중공업도 지금 11선, 21선 자리에 들어오죠. 자, 그러면 지금부터 충분히 매수가 가능하겠고 한 52만 원대까지 눌리는 흐름에서 분할 매수를 하신다면 뭐 요 정도 흐름이 또 이제 나타나지 않겠나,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현대미포 같은 경우에도 고점 대비 12% 정도 하락을 하면서 11선, 21선 자리로 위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21만 원까지 분할 매수한다라는 가정하에 이런 식으로 공략을 하신다면 이런 흐름을 한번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한화오션은 조금 더 빠져야 될 것 같아요. 자, 한화오션은 한 13만원 정도 때까지 좀 하락하는 흐름이 나타나주고, 분할 매수를 들어간다면 한 12만원대까지 좀 분할 매수를 한다라는 생각으로 하면 이런 식으로 또 상승하는 흐름이 나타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차피 시장의 유동성이 풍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과거에 주도주로서 거래대금이 1조 이상이 발생했던 종목들을 위주로 11선, 21선 자리에 눌리는 종목들을 분할 매수로서 공략을 하신다면 그러면 괜찮은 수익을 낼 수가 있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빠지는 흐름에서 여러분들이 종목을 공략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코스닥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을 보시더라도 제가 여기서부터 강조를 드렸어요. 이렇게 빠지는 자리에서 공략을 하셔야 그래야 이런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마찬가지 이런 자리들에서 공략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리고 ABL 바이오도 그렇고 리가켐 바이오도 그렇고 다 어떤 자리에서 강조드렸죠? 내려오는 자리, 이런 자리들에서 공략을 해야 수익이 날 수 있다. 그 다음에 리가켐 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하락하는 이런 자리들에서 공략을 해야 수익이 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조선주들 같은 경우에도 빠지고 있습니다. 빠지는 자리에서 분할 매수를 해야 그래야 여러분들이 이런 흐름을 또 노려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반대로 이런 자리들에서 들어간다. 상승하고 있는 자리에서 들어가면 그러면 하락을 할 확률이 커져요. 하락 속에 상승이 있지 상승 속에 하락이 있는 법입니다. 자, 그래서 현대중공업, 그 다음에 현대미포, HD 한국조선해양 이런 종목들을 빠지는 흐름에서 눈여겨볼 필요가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한화오션 같은 종목들 마찬가지 11선 이탈하는 흐름에서 공략을 들어가시면 또 좋은 흐름을 좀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차피 지금은 순환매 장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과거의 주도 섹터들 중에서 빠지는 흐름에만 집중을 하신다면 그러면 시간이 흘러서 또 수익을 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때는 다른 투자자들이 그 섹터 쪽으로 크게 유입이 되는 흐름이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또 하락하는 주도 섹터에 집중해서 또 그 종목들을 매수하시면 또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순환매 장에서 여러분들이 엇박을 타지 않기 위해서는 하락하는 종목들을 위주로 봐야지 상승하는 종목들을 위주로 보신다면 반드시 엇박을 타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시장이 빠지면서 좀 낙폭이 나왔던 주도 섹터 중 조선주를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겠고, 조선주 중에서 11선, 21선에 걸리는 종목들 여러분들이 분할 매수를 꼭 한번 진행해 보시면 그러면 다시금 좋은 흐름이 나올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수익맨 채널에서 100% 무료로 텔레그램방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다양한 투자 컨텐츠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특히 장시하기 전에 제가 여러분들께 그날 중요한 뉴스들을 한눈에 보기 좋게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뉴스들 중에서 어떤 뉴스를 집중적으로 봐야 되는지 별 1개에서 별 3개로 측정을 해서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그 뉴스 속에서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만한 그런 종목들을 제가 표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다 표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만 여러분들이 잘 눈여겨보시더라도 시장의 주도 트렌드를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크게 크게 수익이 날 확률이 높아질 것이다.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외국인 기관들의 매집 비율 추적이라든지 수급 맥점 추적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포착되는 종목이 많이 없어서 공유를 안 드리고 있는데 또다시 시장의 흐름이 좀 괜찮아지면 그러면 또 공유드릴 종목들이 많으니까요. 여러분들이 텔레그램방 입장하셔가지고 함께 공부를 해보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직접 작성한 급등의 가속도 전자책과 자료집들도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다운받으셔서 공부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입장하는 방법은요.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를 터치해 주시면 바로 텔레그램 방으로 이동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더보기란에 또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터치해 주시면 바로 텔레그램 방으로 입장이 가능하십니다. 댓글창 상단에 보시더라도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터치해 주시면 바로 텔레그램방 입장 가능하니까요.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고, 자, 그리고 저희 수익맨 채널이 항상 한 달에 한 번씩 특강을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11월 8일 토요일 저녁 7시에 2억에서 600억을 만든 슈퍼개미의 집중 투자법에 대해서 라이브를 진행할 것이고요. 그리고 11월 9일 일요일 저녁 7시에 2026년 10배 대시세 예상 종목을 공개드릴 예정입니다. 제가 8월 달인가 9월 달에 10배 예상 종목으로 원익홀딩스 한 종목 찍어드렸는데 벌써 한 3, 4배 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도 그 후속 종목으로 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릴 예정이고요. 10월 10일 월요일 저녁 7시에는 3천만 원에서 6천억을 만든 일본의 전설의 투자자 BNF의 눌림목 매매법에 대한 강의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요 세 가지 강의 여러분들이 참석을 하시고 여러분들의 투자 메타인지라든지 또는 여러분들의 투자 영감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좀 변화시킬 수 있는 그런 소중한 시간이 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준비 많이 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라이브 강의는 유튜브 라이브 방송으로 진행을 하니까요. 여러분들이 알림 설정 잘 눌러주시면 라이브 방송할 때 알람이 가니까 꼭 알림 설정을 한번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수익맨 채널이 여러분들 덕분에 구독자 15만 9천 명 달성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대단히 감사하고요. 앞으로 20만 명까지 달려갈 수 있도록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항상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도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여러분들 오늘 내용이 이해가 되셨으면 댓글에 이해라고 한번 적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제도 이렇게 이해라고 적어달라고 했는데 많은 분들이 적어주셔서 정말 좀 뿌듯했습니다. 네, 그리고 항상 여러분들이 남겨주시는 댓글 제가 잘 읽고 있습니다. 그리고 항상 묵묵하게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시는 우리 투자자분들께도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부자 되시길 제가 기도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익!